마동석 보고 인상 너무 좋아 첫인상 이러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은 마동석하고 합이 맞는 거야. 근데 저희 실장님 착하게 생기셨다고 해봐요. 그러면 <laughs> 여기서 진짜 주의해야 될 게 있어. 지내다 보면 다 괜찮아요, 사람은. 내가 처음에 첫인상 안 좋게 봤는데 미안하네. 바로 여기서 당하는 거예요.
이번 주제 첫인상의 중요성입니다, 선생님.
근데 첫인상 중에 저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첫인상 어느 정도로 생각하냐면 저 한 80% 봐요.
오, 저도요.
정말 100분 오시면 그중에 80분은 제가 생각한 대로 봅니다. 물론 누구나 다른 모습이 숨겨져 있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저희가 되게 중요한 함정이 있어요, 이거는.
어떤 점이?
저한테 가끔 물어봐요. 사람들 볼 때 수관상 보면서 만나냐고. 이거는 정신과 선생님한테 집에 가서 자식들하고 남편 정신의학적으로 풀면서 대하냐 소리랑 똑같습니다. 누가 직업적으로. 개그맨들이 집에 가서 웃기지 않잖아요. 저도 사람들 볼 때 수관상 막 이렇게 되게 보지 않아요. 어떻게 일일이 보고 살아요. 하지만 필요한 순간에는 저도 좀 보죠. 그런데 우리가 그런 걸 안 봐도 인간은 누구나 몸에 내장되어 있는 촉이라는 게 있어서 첫인상에서 뭔가 느낌을 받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아무리 촉이 안 좋으셔도 80%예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항상 상대적이에요. 나는 첫인상을 안 좋게 봤는데 내 친구는 첫인상을 좋게 봤어. 같은 사람 하나를 놓고. 자, 그러면 이 친구한테는 이분이 첫인상이 좋은 분이 앞으로도 좋은 사람이 될 거고요. 내가 좋지 않게 본 이 첫인상은 앞으로도 이 사람 나한테 좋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됩니다. 제가 아까 상대적이라고 했잖아요. 자, 한마디로 인상이 더럽다고 다 나쁜 놈이냐 나쁜 여자냐, 아니죠. 저희가 겪어보면 인상 대비 순한 분도 있을 수 있고 이런 게 있는데, 이 첫인상이란 거는 어떤 거냐면 아까 전에 저희가 말했잖아. 손금도 합이 있고 관상도 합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첫인상이 좋지 않다고 느끼는 경우는 나랑 합이 안 맞아서 그래요. 마동석 보고 인상 너무 좋아 첫인상 이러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은 마동석하고 합이 맞는 거야. 근데 저희 실장님 착하게 생기셨다고 해봐요. 그러면 <laughs> 근데 이 실장님 착하게 생겼는데 제가 보고서 실장님 되게 착하게 생겼어요. 그럼 이분은 나한테 앞으로도 쭉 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관상적으로 합이 맞아서 그래요. 강한 첫인상, 센 첫인상, 저희가 얼굴에 진함의 유무, 뭐 눈썹이 진하고 뭐 약간 저희가 험악하게 생겼다는 그런 기본적인 보편적인 기준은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작용할 수는 있으나 뭐 저희가 마동석 보고 다 험악하다라고 안 하는 것처럼 몸속에 인간도 나도 모르게 방향을 알 수 있는 나침반이 내재돼 있듯이 나랑 합이 맞는지 안 맞는지, 관상이 합이 맞는지 안 맞는지 알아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맞아요.
본능적으로 아는 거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80%가 맞는데 여기서 진짜 주의해야 될 게 있어. 지내다 보면 다 괜찮아요, 사람은. 내가 처음에 첫인상 안 좋게 봤는데 미안하네. 바로 여기서 당하는 거예요.
지나다 보면 누구나 그 사람의 장점을 다 보게 돼요. 그리고 처음에 안 좋게 봤었던 걸 미안해서 장점을 찾으려고 하는 인간의 심리가 있어. 그래서 조금 좋은 점을 과대포장을 해서 좋은 사람이었어. 그런데 이러다가 조금 삑사리 나봐요. 처음에 그게 맞았어. 근데 처음에 좋은 사람으로 봤는데 시간 지났는데 갈등이 생겨서 처음에 그렇게 안 봤는데, 하지만 이 오해가 풀리면서 그래 역시 얘는 좋은 애였어. 처음에 봤는데 사정이 있어서 이렇게 됐던 거야. 자, 이런 것들이 대인관계가 반복이 돼요. 자, 이거를 기준으로 보신다면 중간 과정이 어쨌든 처음과 끝이 같다. 여러분들이 느끼는 첫인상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관상과 나의 합을 내가 본능적으로 아는 거다. 중간에는 달라질 수 있으나 결과물은 다시 첫인상과 똑같이 갈 확률이 80%라고 생각하시고, 첫인상이 좋지 않은 사람하고는 깊은 관계는 맺지 마세요. 그 사람이 나쁜 게 아니야. 나와의 합일 뿐인 거예요.
전 첫인상 거의 아예 생각 안 하는 스타일이긴 하거든요, 저는.
그 사람하고 나하고 합을 볼 필요가 없죠. 근데 만약에 나랑 같은 팀에서 일을 하게 돼야 될 사람이면 안 느낄 순 없겠죠. 근데 내가 잠깐 스쳐 지나가거나 잠깐 여기저기 가서 보는 사람 뭐 첫인상이 어쨌든 저도 잊고 지내요. 내가 내 거 진료받았던 의사 선생님 어땠더라 신경 안 씁니다. 하지만 나랑 반복적으로 봐야 되거나 어디에 속해 있어야 되는 사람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안 볼래 안 볼 수는 없게 되겠죠.
같이 일할 사람이어도 뭐 그런 것,
같이 일을 해도 내가 깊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중요도가 없기 때문에 첫인상을 안 보시, 만약에 사장님한테 누가 10억 들고 들어가서 현금으로 투자할게 이러면 첫인상 안 느껴지시겠어요?
아, 눈에서 레이저가 나갈 것 같은데.
<laughs> 그죠? 그러면 다 나한테 오는 이 사람의 중요도 정도에 따라서 판단을, 저도 손님 들어오면 첫인상 막 그렇게 다 보진 않아요. 근데 가끔 봐지는 분들도 또 있어요. 그런 분들이 여지없이 뭐 재방문 3번, 4번, 5번 계속 오시죠.